대통령제에서 국회는 어떤 역할을 할까? 일반적으로 대통령제를 운영하는 나라들은 국회의원들의 정부 참여를 제한한다. 쉽게 말해서 장관이 되고 싶으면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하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와 국회는 같은 당이라고 해도 너는 너, 나는 나의 구분이 상대적으로 뚜렷하다. 여당이라고 해도 정부 운영에 직접 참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당이 민심을 거슬러 무조건적인 정부의 편을 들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니다. 이때 여당 입장에서는 무조건 정부가 민심을 잘 따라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야 다음 선거에서 여당이 더 많은 의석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때로는 여당이 정부에 더 쓴소리를 하기도 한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으면서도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면서도 장관이 될 수 있다. 사실상 의원 내각제의 모습이 있는 것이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정부와 여당은 한 몸이 될 수밖에 없다. 정치의 핵심은 견제와 균형, 책임이라고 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국가를 움직이는 것은 대통령이다. 대통령은 임기가 정해져 있다. 심지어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은 잘하든 못하든 한 번만 할 수 있다. 따라서 대통령은 상대적으로 국민의 눈치를 볼 이유가 없다. 그럼 정당은 어떨까?